2024년 12월 10일 화요일입니다. 70번째 영상이고요. 필독 유의사항은 화면의 중앙 좌측하고 영상 설명란에 올려드리니까 반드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며칠간 한국의 정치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민으로서 매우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요. 모쪼록 잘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셈퍼 어거스터스 1999년 7월 12일 그 서한을 같이 공부를 했었죠. 네, 이거를 오늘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오류가 있었는데 그 지난번 영상 설명란에도 바로잡기 올려졌지만 이 셈퍼 어거스투스의 크리스토퍼 블룸스트란의 출생 연도가 1959년이 아니고 69년으로 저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10년 차이를 제가 잘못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을 더 드렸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점 뭐냐면은 바로 이 S&P 500 지수 ETF 투자의 그 맹점 혹은 어떤 잘 사람들이 캐치하지 못한 부분 말씀드리면서 그 원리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한 게 있어서 그걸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1999년 7월 12일자 기준에 요 파트를 보시면요. S&P 500, 500의 가장 시총이 큰 10종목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나스닥에 3종목이 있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시스코 시스템스하고 인텔이 있었고요. 나머지는 뉴욕 거래소에 이제 월마트, 엑슨모빌 정도, 머크 정도를 포함해서 있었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때 만약에 누군가가 S&P 500 ETF를 매수했다고 했을 때 10만큼을 매수했다고 해보죠. 그러면은 그게 균일 분배, 균등 비중 ETF가 아니고 일반적인 그냥 흔히 있는 ETF라면 이 S&P 500을 구성하는 종목들을 각 종목의 당시 시총 비중만큼 신규 투자금이 같은 비중으로 절대 금액을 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10을 누가 아무 생각 없이 S&P 500 ETF에 10만큼의 투자금을 넣은 경우 이것은 자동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를 0.4, 제너럴 일렉트릭을 0.33, IBM을 0.21 이렇게 자동적으로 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총이 큰 종목에는 투자금이 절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 다른 종목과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절대적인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시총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게 큰 스케일로 누적되다 보면요. 이게 단순히 마이크로소프트를 4%를 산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0.4, 0.4, 0.4 이게 매우 크게 누적이 되면요. 마이크로소프트의 S&P 500 내 비중이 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면 매수하는 절대 금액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훨씬 크기 때문에 0.4만큼, 4%만큼 차이가 난, 이게 4%가 계속 쭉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그걸로 계속 절대 금액이 더 많이씩 쏠리기 때문에 4% 이상으로 비중이 높아지게 됩니다. 다른 상황들이 변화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 ETF 투자금이 몰리는 경우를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체적인 수치로 Horizon Kinetics에서 정리를 했었는데요. 이게 바로 S&P 500의 top 10 종목이 시총 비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2010년에는 S&P 500의 시총 top 10 종목의 전체 비중 합이 S&P 500 지수 전체의 18.7%였는데 2021년에는 그 비중이 무려 30.5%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ETF가 S&P 500 ETF가 아니더라도 그냥 액티브 투자를 해가지고요. 제가 액티브 투자를 해서 액티브 투자는 자기가 직접 종목을 골라서 직접 투자하는 거죠. 직접 투자라고 하겠습니다. 직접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유행하는 종목들을 많이 이제 매수를 하기도 했죠. 하지만 지금 패시브 투자가 훨씬 엄청나게 비중이 많아졌죠. 이게 이제 간접 투자라고 해야 될까요? 패시브인데 대표적인 게 ETF죠. 예. 그래서 이 액티브에서 패시브로 넘어가는 이 흐름도 굉장히 큰 지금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흐름, 액티브에서 passive, ETF, S&P 500 같은 지수 투자, 그 다음에 그것이 계속 몰린, 이 양이 계속 몰리고 있는 거예요. 몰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S&P 500 내 top 10 종목의 시총의 비중이 지금 2021년 기준으로 30.5고 이 추세가 지금 계속 됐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보다 현재 2024년 말은 아마 더 올라가 있을 걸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이건 제가 아직 정확하게 파악이 안 돼 있지만 뭐 Horizon Kinetics나 그냥 요 쉽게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찾아보시길 바라고 궁금하시면. 핵심은 뭐냐면은 무비판적인 S&P 500 지수의 passive ETF 투자가 요즘 많아지고 있고 그것은 결국 S&P 500 내의 top 10의 비중이 쭉쭉쭉 올려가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가격이 내재 가치에 비해서 월등히 올라가는 이 문제가 생긴다. 네. 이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 그 내용 같은 내용인데 원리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뭐 ETF 투자 해라 마라 그걸 절대 추천, 권장, 뭐 반대 이런 내용을 저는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제 채널은 공부를 하는 채널이고 자기가 알아서 판단해서 성숙하게 투자할 수 있는 분을 위한 내용이고 제가 말씀드린 건 단순 참고만 하시고 최종 결정은 스스로 내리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정보가 S&P 500 지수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셈퍼 어거스투스 내용이기도 해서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셈퍼 어거스투스가 크래쉬 얘기를 하는데요. 시장이 붕괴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주식 투자를 2000 코로나 이후로 하신 분들은 아직 크래쉬가 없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시장 폭락이 없었기 때문에 실감이 안 되실 수 있지만 예전에는 진짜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리고 셈퍼 어거스투스가 1999년에 쓴 내용이지만 recession이 일어나면 정말 심각하게 일어나야 될 정도로 지금 시장이 과열돼 있다라는 얘기를 했죠. 근데 이 얘기를 1999년 7월 12일에 하고 나서 2000년 3월 20일부터는 2년 동안 S&P가 마이너스 50, 나스닥이 마이너스 80, 시장이 폭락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뭐 미래를 맞춘다 이런 인상을 드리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미래를 맞출 수는 없고 셈퍼 어거스투스도 자기들 맞춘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 다만 언제 일어날지는 알 수 없지만 일어날 일인지는 알 수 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어디로 가면 죽는가 이걸 알려달라. 이거 멍거가 한 말이죠. 어디로 가면 죽는가를 알려달라. 그래야 나는 피하겠다. 네. 이게 핵심인데 투자하실 때도 이 리스크에 대한 이해를 정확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출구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있다가 출구 이쪽으로도 이렇게 있고 뭐 출구 이렇게 가다가 뭐 이렇게도 있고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출구를 잘못 나가면 방향이 완전히 거꾸로 갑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100km로 가는지 아니면 뭐 160km로 가는지 아니면 뭐 30km로 가는지 보다 중요한 거는 다른 출구로 나갔냐가 중요해요. 안 그러면 거꾸로 나가거든요, 이렇게. 근데 투자에도 마찬가지죠. 어디로 가면 죽는가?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 언제 죽을지는 몰라요. 이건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어디로 가면 죽는가 이걸 늘 생각하셔야 되고 그래서 셈퍼 어거스투스가 강조하는 거는 철저하게 내재 가치, 가치와 무관하게 가격이 너무 비싼 경우에는 절대로 매수하지 않는 그 원리, 가치 투자의 정확한 원리를 이 지수 투자의 예시를 통해서 말을 했었고 1999년 7월 12일에 그게 실제로 2000년 3월 20일부터 2년간 놀랍도록 현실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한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를 제가 간단히 얘기를 또 적어놓은 게 뭐냐면은 주식, 어떤 주 종목의 주가 계속 오를 때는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오르니까 계속 오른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오르니까 위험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둘 중에는 일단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 다른 변수들이 없는 한, 그러니까 내재 가치의 변화가 없는데 어, 계속 오른다는 거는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계속 오른다라고 생각하기 위해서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건 바로 내재 가치 자체도 같이 올라갈 때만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보던 거에서 이어서 보면요. 크래쉬 얘기를 했던 거는 이제 이 말인데요. Self-reinforcing 한국말로 하면은 이제 이 시스템이 그 지수 패시브 지수 투자, 패시브 지수 투자를 할 때 투자금이 쏠리는 현상, 쏠리는 현상은 이게 자기 강화적인 악순환이 돼요. 무한의 악순환 뭐라 그러죠? 그 이렇게 무한적으로 계속 악순환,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무턱대고 지수 투자를 하면 비중만큼 큰 종목의 절대적 금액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봤듯이 많이 들어가면 또 그 주가의 지수가 그 종목의 주가가 올라요. 계속 오르죠. 쏠리니까.
그러니까 계속 오르면 사람들은 또 거기에 열광해서 또 지수 역시 S&P 500 지수가 최고지. 역시 미국 주식장의 최고지. 하면서 다 몰리게 됩니다. 옆집 누구누구 뭐 길 가다가 술집에 옆 테이블 들리는 얘기도 다 그 얘기고요. 너는 왜 안 하고 있어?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그럼 그게 어떤 상황이냐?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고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는 게 바르다 라는 <clears throat> 주장을 셈퍼 어거스투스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밑줄 친 얘기지만 이렇게 어, 높은 시총 비중을 갖고 있는 대형 종목에게 계속 큰 양의 신규 투자금이 지수 투자하는 사람들의 음, 그 의해서 계속 커져 나가는 그걸 지적하고 있고요. 예, 그것이 계속 되면 될수록 예, 이렇게 되겠죠. 그 계속 그렇게 투자되면 될수록 어, 그 회사를 투자하는 게 정말로 내재 가치 대비 매력이 있는 거 무관하게 계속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얘기가 핵심적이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셈퍼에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이게 이 서한, 짧은 서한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이 한 가지 다른 역사적인 예시를 들어요. 이 1999년에 작성한 서한이 드는 또 다른 예시는 1929년에서 32년 사이에 어, 주식이 89% 폭락한 장에서 그 대형주 쏠림 현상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 있었다는 건데 물론 완벽히 똑같은 상황은 아니에요. 이때는 이제 대공황, 세계전쟁, 그다음에 거시경제적인 통화정책의 뭔가 미성숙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문제도 있었고요. 이때는 아직 금본위제였기 때문에 또 다르게 생각해야 될 점도 많은데 그래도 셈퍼 어거스투스가 주장하는 요지는 이 돈이 쏠리는 현상은 결코 어, 가치와 가격 사이에 비정상적인 그 괴리를 좁히지 않고 그걸 문제가 더 커진다. 네, 문제가 커지는 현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이제 설명도 60년 또 다른 역사적 예시죠. 60년대 후반에서 70년대 초반 사이에 있었던 일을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도 좀 물론 거시경제 상황은 다릅니다. 이때 이제 굉장히 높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이때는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 여기서 말하기로는 이제 1966년에 1000을 기록했던 지수가 1974년에 577까지 떨어졌었고요. 1982년에 776까지 다시 회복했다. 근데 그렇지만 이때 큰 문제는 뭐였냐면 1970년대에 인플레이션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네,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긴 기간 동안 평균 9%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뭐 40%, 20% 어, 정도의 지수가 하락했다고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계속 쌓여나간 것까지 포함해서 계산을 해본다면 이 니프티 50, 1960년대 후반에 소위 잘 나간다는 물어보지도 말고 사라 했던 50개 종목에 투자했던 지수를 투자했던 사람은 자기의 구매력의 80%를 16년 사이에 상실하는 손해를 보는 결과로 이어졌다는 분석을 정확히 하고 있고 이것은 1929년에서 32년에 89% 시장이 폭락했을 때보다 더 심각한 구매력 손실이다. 왜냐면 그때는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결국 이제 구매력 보존이 투자의 핵심이잖아요. 네, 구매력 보존이 투자의 핵심 아이디어인데 인플레와 더하기 이제 투자 실적이 모두 악영향을 받은 경우에는 이게 두 배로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 이제 겹겹 이중으로 더 구매력이 하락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든 생각은 호라이즌 키네틱스가 NFL 전략이죠. 인플레이션, 고인플레이션 전략을 2020년대, 2020년 혹은 그때부터 설정해서 이제 추진해 온 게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는 혜안이 있다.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온다면 이중으로 수혜를 봐요. 인플레이션 실적 자체가 올라서 포트폴리오 실적 자체가 오르는 것도 있지만 인플레 기간 동안 실적을 버텨줬다는 거는 인플레 기간 동안 실적 못 버텨주어서 이중으로 하락하는 거에 대비했을 때 상대적으로 이중적으로 수혜를 본다. 그래서 매우 좋은 전략이다. 네. 그때 알았다면 더, 그때 저도 그때부터 계속 공부를 했지만 그때 이 의미를 좀 더 깊이 생각했다면 저도 제 포트폴리오의 현재 구성이 좀 달라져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하는 말이지만 그렇다고 희망이 없느냐? 그게 아니고 쏠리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외면받는 종목들 가운데는 가치가 매우 괜찮은데 가격이 아주 매력적인 상황이 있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excellent한 회사들이 꽤나 괜찮은 가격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좋은 비즈니스와 그 다음에 튼튼한 펀더멘탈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펀더멘탈이 결국에는 내재 가치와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내재 가치를 보는 게 핵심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 지평에서 보자면 행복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다. 네. 그래서 가격이 중요하다. 근데 쏠렸을 때는, 쏠림 현상이 있을 때는 가격이 비싸다. 이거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생각하는 가치 투자란 무엇인가를 저번에 조금 맛보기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정리를 한 게 좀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그거를 같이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 내용이거든요. 네, 이거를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